안녕하세요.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 오늘은요, 설 연휴를 앞둔 마지막 주식 영업일입니다. 마무리 잘 하시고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유한양행도 주가가 이제 큰 폭으로 올라줘야 되는데 어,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제 간혹 가다가 유한양행 중요한 가격대 십삼만 원이 깨지면서 이거 크게 빠지는 거 아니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유한양행은요, 십삼만 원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가 중요한 가격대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간단하게만 요약을 해드리면 십일만 원에서 십이만 원까지 이 박스권 하단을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십이만 원의 저항라인 돌파하면서 윗공간에서 박스권을 하나 만들었단 말이죠. 결국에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주가가 아래쪽에 이 박스권 가격, 이 가격 안으로만 오지 않으면은 그래도 상승 탄력이 유지가 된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십삼만 원의 가격 이탈은 지금으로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전에 십일만 오천 원에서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매수 단가를 낮춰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때가 있거든요. 이때가 이제 십일월 이십팔일, 십일월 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기존 보유자분들과 신규 매수자분들은 십일만 사천 원 이하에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매수 단가를 낮춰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또 말씀드린 부분이 있죠. 마음이 조금 답답하실 수는 있겠지만 십사만 원까지 주가를 올려놓고 그 다음에 방향성을 다시 모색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이게 여러분들 유한양행은 정형화된 패턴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자, 결국에 우리가 십일만 원 부근에서 추가 매수하고 십사만 원까지 주가를 올려줬죠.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주가를 띄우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박스권을 만들어요. 이렇게 두 개의 박스를 만든 다음에 방향성을 모색하는 과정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셔야 돼요. 물론 주가가 빨리 탄력을 받아가지고 전고점을 돌파해주는 상승이 나와주면 좋겠지만 여러분들 차트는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물량을 소화해주지 못한 상태로 주가를 올려주게 되면 물론 단기적으로는 수익이 차곡차곡 쌓일 수는 있지만 오래 가진 못한다라고 보셔야 돼요. 결국에 유한양행은 오랜 기간 동안 추세를 위쪽으로 계속 유지를 해줘야 되다 보니까 앞에 매물대가 있으면 기간을 잡고 소화를 시켜주고 그 다음에 다시 주가를 올려놓고 다시 한번 소화를 시켜주고 올려주고 이런 패턴이 나와야지 중장기 관점에서 우리가 끌고 가는 거지, 급등 패턴이 나오면 주가 조정이 나올 때도 급격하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시점에서는요, 유한양행이 잘 가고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물론 이런 자리에서 개인들의 물량이 더 늘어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죠. 근데 여러분들 그 물량까지 다 생각을 해놓고 있는 게 세력들이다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매집을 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어느 정도 필요한 거고, 이런 자리에서는 단타성 물량이 어느 정도 빠져나가기 때문에 오히려 물량 매집을 하는 시간을 갖는다는 거는 유한양행한테는 긍정적인 신호로 보셔도 된다는 거죠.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일 차적인 단기 반등 가격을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긴 하지만 여기 있는 십오만 원 있죠. 여기까지는 유한양행이 올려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정형화된 패턴으로 움직인다라는 말씀 드렸죠. 자, 여기까지는 올려주니까 우리가 평단가를 십오만 원 이하로만 맞추면은 어떻게든 수익권으로 돌려줄 수 있는 기회는 나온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면 그 다음이 문제인데 여기까지 주가를 올려줬을 때는요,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위쪽으로 방향을 돌려주던가 아니면 아래쪽으로 주가를 한번 털었다가 올려주던가 이런 식으로 세력이 이제 주가를 움직이게 되는데, 이후에 나오는 상황은 십오만 원까지 올라왔을 때 세력이 어느 정도의 물량을 써가지고 주가를 올렸느냐, 그리고 그때 시장 상황이 어떻게 나오느냐, 유한양행의 추가적인 모멘텀이 남아 있는지에 따라서 단기 방향성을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시점에서 주가가 올라간다 내려간다 라고 하는 건 사실상 크게 의미가 없어요. 이거를 예측하는 거는 불가능한 영역이다라고 인정을 하셔야 되는 거고, 다만 여러분들한테 제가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가격은 십오만 원까지는 올려놓고 방향성을 모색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가격 있죠. 십일만 원 부근에서는 우리가 매수 단가를 낮춰놓으면 십오만 원이 오면은 우리가 밑에서 산 물량만 정리를 하고 지켜봐도 괜찮다는 거죠. 이렇게 매매 전략을 세우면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쪼들리지 않고 유한양행을 오래 끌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건 이거예요. 주가는 항상 이 정해진 기찻길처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무조건 거쳐야 되는 가격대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유한양행 렉라자 에프디에이 승인 허가 받을 때부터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드린 부분이 있어요. 유한양행은 최소 이십오만 원까지는 무조건 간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거든요. 여기가 제가 생각하는 일 차 도착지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종착역까지 갈 건데 가는 과정에서 내렸다가 올라탔다, 내렸다 올라탔다 많은 정거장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런 정거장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일 차 정거장에 도착을 했으니까 잠깐 화장실 가셨다가 볼일 보시고 다시 타실 분들은 내리셨다가 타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반복적으로 드리죠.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차 정거장으로 왔을 때는 이미 일 차 정거장에서 내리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리가 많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를 채우기 위해선 새로 들어오는 탑승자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차 탑승지를 십일만 원에서 말씀을 드렸죠. 여기에서는 다시 우리가 재진입을 해야 된다. 그리고 삼 차 정거장이 십사만 원이에요. 십사만 원에서 잠깐 내리실 분 아니면 추가적으로 탑승하실 분 말씀을 드린 거고, 다음 종착지는 어디예요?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십오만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가가 움직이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종착지까지 갈 거다, 그냥 이십오만 원까지 갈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가만히 앉아만 계셔도 돼요. 어렵게 대응할 필요가 없는 거고, 이십오만 원까지 가더라도 적재적소에 내렸다 탔다 하면서 잠깐의 즐거움을 채우면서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변곡점이 나올 때마다 대응을 하시면 돼요. 변곡점은 항상 존재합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우리는 많은 투자 자금을 갖고 있지 않다 보니까 웬만하면은 변곡점에 대응하는 게 좋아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변곡점 자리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소통방에서 제가 유한양행 관련해서 엄청나게 많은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죠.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는 이제 새로 만든 소통방이라 팔월 달부터 언급을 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기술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채널 하단에서 저점 매수 확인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여기서 방어가 되면은 변곡점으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제가 강조를 드린 부분이고, 십이월 달에 백이십일 선 이탈까지 나오면서 여러분들 걱정 많으실 때 제가 이때 정말 많은 브리핑을 드렸어요. 신약 후보 물질 파이프라인 관련해서 유한양행은 결국 최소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까지 간다 말씀을 드렸죠. 여기 보시면 국내 최초 항암제 에프디에이 통과한 것만으로도 이십만 원까지는 충분히 가고, 매년 한 건 이상의 기술 수출, 두 개 이상의 파이프라인 신규 임상을 목표로 하게 되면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유한양행은 대응이 어렵지 않아요. 조정 또는 바닥권에서 저렴하게 매집해 간다고 생각하시면 추후에 주가 상승이 나오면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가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세력이 가장 무서워하는 대응 전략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겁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게 세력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매매 전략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요, 최소 이십만 원 갈 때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중간 과정에서 단타로 대응을 좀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여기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유한양행 주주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대응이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되시고, 어느 정도 대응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드리는 정보를 참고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정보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되시고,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고 평생 무료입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수익만 챙겨가시면 되시고, 대신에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부탁드리는 거는 입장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는 거. 제가 좋아요 받으려고 영상도 제작을 하고 소통방도 운영을 하는데 이 부분은 한 번씩만 여러분들이 좀 도움을 주시면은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고 구독자 전용 무료 소통방 링크를 남겨드렸어요. 오른쪽 화면에 이 파란색 버튼 입장 신청을 눌러주신 다음에 간단하게 문자로 소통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입장 승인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가 있는데 공일공 팔구팔사 오팔이일 이쪽으로 문자로 소통이라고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확인 후에 여기 소통방으로 입장을 승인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한양행 대응을 위해서 핵심 매매 자료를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여기 안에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조건 따라만 하시면 되는 가격이고, 앞으로 유한양행이 발표할 수 있는 기업의 공시 자료들, 언론 자료들을 비공개 보도 자료로 같이 정리해서 넣어놨습니다. 이외에 유한양행 말고 추가적으로 세력주 갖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소통방에서도 올려드리고 있는데, 여기 히든 무료 추천주라고 해가지고 이런 종목들은요, 매수하고 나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면 여러분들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해주시면 돼요. 문자로 유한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이렇게 답장을 드릴 건데, 번호는 여기 똑같이 보내주시면 돼요. 공일공 팔구팔사 오팔이일 제 개인 번호로 소통방 입장은 소통 이렇게 보내주시고, 유한양행 핵심 매매 자료는 유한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확인해서 답장 드리겠습니다. 우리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 지금까지 잘 견뎌주고 계신데 우리는 어떻게든 좋은 결과를 만들고 나올 겁니다. 똑같은 종목을 가지고 가더라도 여러분들마다 매수 단가가 다 다르고 목표가가 다 달라요. 그래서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 정답지에 가깝게 매매할 수 있게끔 안내를 해드리는 게 제 역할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그냥 수익만 잘 보고 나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수익만 잘 보고 나오셔도 저는 그냥 기분이 좋더라고요. 저는 유한양행 끝까지 여러분들 가이드 역할 해드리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없어서 급등주 매매가 어려우신 분들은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에게 오늘의 급등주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셔야 할 것은요, 종목명과 매수가, 일 차 목표가와 최종 목표가가 있습니다. 우선 종목명을 확인해 주시고요. 보내드리는 매수가에 장이 시작하기 전에 주문을 넣으시면 자동으로 체결이 됩니다. 장이 시작하고 나면 일 차 목표가에 비중 오십 퍼센트 걸어 두시면 되는데, 남은 비중 오십 퍼센트는 최종 목표가에 걸어 두시기만 하면 됩니다. 주가가 목표가에 도달하기만 하면 자동으로 체결되기 때문에 직장을 다니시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오 분만 투자를 하시면 오늘의 급등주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제가 같이 보내드리는 내용을 확인을 하시면 매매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늘의 급등주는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장이 시작하는 아홉 시 이전에 미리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급하게 대응하지 않으셔도 급등주 매매를 편하게 매매하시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만 제가 한정된 인원으로만 오늘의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먼저 신청해 주신 분들 한해서만 오늘의 급등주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많은 인원이 오늘의 급등주를 받게 되면 시세 조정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시세 변동 없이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인원으로만 오늘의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날 보내드린 오늘의 급등주를 보시면 매수가 이만 팔천 원에 걸어두시기만 하셨다면 장이 시작하고 나서 자동으로 체결이 되셨을 거고요. 일 차 목표가 삼만 천 원이 장 시작하고 나서 한 시간 만에 수익 청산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은 삼만 삼천 원에 최종 목표가로 주가가 도달했기 때문에 자동으로 매도가 체결이 되셨을 겁니다. 수익률 기준으로는 일 차 목표가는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진행이 되었고 최종 목표가 기준으로는 십팔 퍼센트까지 최종 매도가 진행이 됐습니다. 이날은 장 시작하고 두 시간 삼십 분 만에 최종 매도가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 분만 투자를 하셔도 하루 평균 수익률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챙기는 게 가능한 시장입니다. 다음날 보내드린 오늘의 급등주도 확인을 해보시면요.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셔야 될 거 종목명과 매수가, 일 차 목표가와 최종 목표가가 있습니다. 장 시작하기 전에 매수가에 걸어두기만 하면 자동으로 체결이 되고요. 장이 시작됐으면 일 차 목표가의 비중 오십 퍼센트, 최종 목표가의 비중 오십 퍼센트 걸어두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보내드리는 내용을 같이 확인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이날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이전에 오늘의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한정된 인원으로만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신청해 주신 분들로만 오늘의 급등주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날 오늘의 급등주로 나간 하이드로 리튬을 보시면 매수가 이천오백오십 원에 장이 시작하고 나서 자동으로 매수 체결이 되었고요. 일 차 목표가 이천팔백 원이 장 시작 이후 삼십 분 만에 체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분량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삼천 원에 체결이 되면서 오늘의 급등주 매매가 마감이 됐습니다. 일 차 수익률 기준으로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고요. 최종 목표가 기준으로 십칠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하루에 단 오 분만 투자를 하셔서 오늘의 급등주로 수익을 늘려 가시면 됩니다. 오늘의 급등주 받아보실 분들은요, 앞에 남겨드린 번호 있죠. 공일공 팔구팔사 오팔이일 여기 있는 번호로 문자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오늘의 급등주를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급등주는 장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이전에 보내드리고 있고요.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급등주는 한정된 인원으로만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신청 주신 분들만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주식시장은 언제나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오늘의 급등주를 받으시면서 경제적 자유로 가시는데 한 걸음 앞서 가시기 바라겠습니다.